정부가 인천공항과 인접한 영종도 매립부지에 여의도 크기의 대규모 관광 레저 허브인 드림 아일랜드를 개발하기로 했습니다.
오는 2020년까지 이곳에 워터파크와 특급 호텔, 쇼핑몰과 테마공원이 조성됩니다. 이승윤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여의도의 1.1배 크기인 인천 영종도 매립부지에 대규모 국제종합 관광 레저 허브인 드림 아일랜드가 조성됩니다. 오는 2020년까지 워터파크와 아쿠아리움, 특급 호텔, 복합 쇼핑몰, 마리나 리조트, 테마공원, 골프장 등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정부는 내수 활성화와 일자리 창출을 위해 드림 아일랜드를 경제혁신 3개년 계획의 중점 과제에 반영했습니다. 이번 사업은 세계 한인 상공인 연합회 소속 동포 기업인들이 주도하는 세계 한상 드림 아일랜드가 맡습니다. 사업 시행자는 선투자를 통해 부지를 조성한 뒤 정부에서 투자비에 상당하는 토지를 받아 개발, 운영, 분양을 통해 투자비를 회수합니다.
서울 경기도와 인천공항에서 국내외 관광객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어가지고 세계적인 관광 허브로 발전할 수 있는 입지 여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인근의 416만 제곱미터의 준설토 매립장이 2020년 조성돼 2단계 개발에 들어가게 되면 앞으로 여의도 면적의 2배가 넘는 규모로 도약할 전망. 해양수산부는 이달 중 실무 협상 절차를 서둘러 내년 상반기에 법적 절차를 마치고 하반기에는 개발이 시작될 수 있도록 한다는 방침입니다. 정부는 총 사업비 2조 400억 원이 투입되는 이번 사업을 통해 11,000개의 일자리 창출과 27조 원의 경제적 파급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YTN 이승윤입니다.